홈 카페. 시원한 집안을 꾸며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있는 제품인 큐데코 셀프 인테리어 포인트 스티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셀프인테리어 포인트 스티커는 한국에서 제조되었고 큐데코에서 만들어졌어요. 이 제품은 인증이나 허가 사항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에요. 이 스티커는 다양한 디자인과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 활용하기 좋아요. 설치도 간단하고 자신의 취향에 맞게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요. 고민 없이 선택한 고객들이 많고 설명서가 자세하게 동봉되어 있어서 작업이 쉬운 것으로 유명해요. 벽이나 가구에 붙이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인테리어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멋진 포인트 스티커로 집안을 꾸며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21세기 트렌드 과일소녀 인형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과일소녀 인형은 딸기, 수박, 레몬, 사과 4가지 과일소녀들이 함께 있는 혼합 색상 세트예요. 합성 수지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답니다. 높이는 130mm로 작지만 눈에 확 띄는 디자인이에요. 이 과일소녀 인형은 현관이나 거실 등 다양한 장소에 잘 어울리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. 가격 대비 괜찮은 소품으로 귀엽고 예쁜 디자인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셔요. 집안을 화사하게 꾸미고 싶다면 이 과일소녀 인형 세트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카시아파 인테리어 라탄 화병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화병은 브라운 계열의 색상으로 유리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. 높이는 17cm이고 폭은 5.5cm로 귀여운 사이즈예요. 이 화병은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고 고급스럽게 변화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고객님들의 솔직한 후기를 들어보면 대구의 큰 시장에서 2배 비싼 가격에 팔리는 것을 발견하고 쿠팡에서 구매한 고객도 있어요. 화병을 구매한 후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고 식물을 함께 어울려 꾸며본 작은 정원이 예쁘게 완성된 이야기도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한 후기들을 들어보면 카시아파 인테리어 라탄 화병은 가성비가 좋고 집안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이 화병으로 집안을 아름답게 꾸며보세요. 감사합니다.